자, 이렇게 앉은 상태에서요. 무릎을 정 구십 도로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양, 어, 양손을 앞으로 나란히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양손을 쇄골에, 어, 모은 상태로 그대로 일어나 주시면 돼요. 상체가 앞으로 굽어진 상태에서 올라오거나 또는 상체가 뒤로 넘어간 상태에서 올라오는 것이 아닌 바르게 앉은 상태에서 엉덩이가 올라간다는 느낌보다는 어깨가, 어깨가 위아래로 수직으로 움직인다라는 느낌으로 동작을 해 주시면 네, 충분합니다. 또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는 양 옆에 스프링을 여섯 개 다 끼워 주시면 충분하고요. 또 숙련자들 같은 경우는 두 개 정도 끼워 놓고 하시면 충분히 대퇴사두근의 자극이, 어, 충분히 가게 되고요. 처음에는, 어, 양손을 쇄골에 모아놓고 할 수도 있고요. 양손을 앞으로 나란히 한 상태에서도 할 수도 있고, 더 숙련자분들 같은 경우는 양팔을 만세한 상태에서 충분히 하실 수가 있고요. 또는 양팔을 벌려서 하실 수도 있고, 또는, 어, 오백 그램짜리나 일 킬로그램짜리 아령을 들고 같이 하시면 네, 훨씬 더 자극이 많이 갈 수 있습니다. 무릎을 전방으로 놓고 하셔도 되고, 또는 와이드 스쿼트, 다리를 양옆으로 벌린 상태에서 똑같이 네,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앞에 고관절 가동 범위도 더 넓어지고 햄스트링 강화 운동도 되고요. 그리고 엉덩이 쪽도 네, 충분히 강화가 될 수 있는 동작입니다. 또 하나, 어, 스프링 장력이 강하기 때문에 여기에서 말 그대로 바운스를 주면서 아래에서 위로 박자에 맞춰서 네, 이렇게 손뼉도 칠 수 있고요. 단순하게 위아래로만 하는 것이 아니고 박자에 맞춰서 회전해서 이런 식으로 앞 뒤로 해주시면 자연스럽게 흉곽과 허리 회전 운동이 같이 네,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한 가지 이제 좀 주의하실 점은 뭐냐면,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 특히 하체에 힘이, 어, 근력이 없, 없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일어났다가 하체 힘이 부족하기 때문에 발바닥에 힘을 줘서 상체가 뒤로 밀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자칫 잘못하면은, 어, 기구랑 같이 뒤로 넘어질 수도 있으니까 그 부분은 네, 충분히 숙지하시면 네, 되겠습니다.
와이드 상태 자체가 이렇게 앉게 되면 엉덩이 자체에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이제 이거랑 같이 하시면 힙업이 충분히 얼마든지 가능해요. 특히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골반이 많이 틀어지신 분들은 여기 앉으면 딱 알아요. 이렇게 와이드한 상태에서 앉으면, 앉은 상태에서 네, 이렇게 벌린 상태에서 이렇게 일어나면 어느 한쪽이 더 뻐근한 쪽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그쪽 골반이 안 좋아요. 힙업을 원하시는 분들은 꼭 이렇게 넓, 어, 이렇게 넓게 안 하셔도 돼요. 조금 좁게 하는 대신에 가급적이면 안에 고관절을 바깥쪽으로 최대한 열어준 상태에서 손 모양은 자유롭게 하셔도 돼요. 뭐 쇄골로 하셔도 되고, 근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가급적 쇄골에 손을 두고 그대로 일어나시면 네, 됩니다. 어느 한쪽이 더 뻐근할 거예요. 그러면 음, 그 안 좋은 쪽에 스트레칭을 해 주시면 네, 충분히 가능합니다.